각 자기 개인 장비를 담아놨어. <laughs> 일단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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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, 원, 스텝, u 이 o n 나, 스 p o n 나, 스 n 나, o 그거요? 천모에? 아 그거 고무줄 없어요? 여기 천 없어요. Spell... 저기 park... <목소리로> <Ashland> 응? go, oh, 있을 텐데 없어요? 왜왜 왜? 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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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부딪혔어? 이 괜찮아? 아 너무 아파. 어떻게 하 괜찮아? 어 흥나는 거 아니야? 피 나는 거 아니야? 뭐 피? 눈물이 뭐라고? 뻥 어이, 이래아 아, 사자 이지다 잡아. 아, 울어. 기분 기분 야, 너 웃는 거야? 아니, 아, 티그라 때. 봤어. 기 쳤나 봐. 그 아, 얼마나 쓰기 부이었는데 음. 모자 쓰고 있어서 몰랐구나. 안 아니, 모자 안 쓰고, 안 쓰고 바람이 이렇게 가려가지고. 장갑은 제 장갑. 나도 가보게물좀드릴까 에, 물 이거 제거를. 이때고는 신일이야. 처음 다이빙은 풀페이스 오, 안 하고 적응하지 않 <laughs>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뜯어버렸어. 안 <laughs> <laughs> 너무 오래, 너무 오래 안쓴거 아니야? 이거 새 <laughs> 건데. 저 괴력. 하게하게 <laughs> <오케이. 웃음> 오늘 뭔가 안 좋다. 아니야, 아니야. 오늘 뭔가 안 아니야 아니야 좋았는데. 아니야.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 끊어지는 거 처음 보기는. <laughs> <laughs> 끊어지는 거 처음. 이런 장면이 있구나.